장비는 유주 탁군 출신으로 유비와 같은 고향 사람입니다. 그는 젊어서부터 관우와 함께 유비를 섬겼고 관우가 자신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형으로 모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촉나라 장수들은 기록이 미비하여 그들의 행적을 자세히 살펴볼 수 없는데 장비도 마찬가지로 유비가 서주목이 되기 전까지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를 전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유비의 행적을 참고해 그가 유비 휘하에서 황건적과 싸웠고 공손찬군 소속으로 원소군과 전투를 치렀으며 서주 공방전에서 조조의 군대에 맞섰을 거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서주목이던 도겸의 밑에는 미축을 위시한 서주 호족들과 도겸의 고향이었던 단양 출신들이 세력을 양분하고 있었는데 도겸이 죽으면서 유비가 그 세력을 이양받을 때 미축을 위시한 서주 호족들은 앞장서서 유비가 서주목이 될 수 있도록 힘썼기 때문에 유비 휘하에서 단양 출신들의 힘은 약화되고 서주 호족들의 영향력이 더 커질 것은 불보듯 뻔했습니다. 이에 유비는 그러한 불안을 종식시키려는 듯 도겸의 측근이었던 조표를 하비상으로 임명하고 단양 출신 허탐을 중랑장으로 임명하는 등 단양 출신들도 배척하지 않고 두루 중용하려 합니다. 그러나 갈등의 불씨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유비가 내부를 완전히 안정시키기 전에 원술이 서주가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며 쳐들어왔기에 유비는 장비에게 하비성에 남아 후방을 지키라는 명을 내리고는 군을 이끌고 원술의 군대와 싸우러 갑니다. 그런데 장비는 후방에 남아있으면서 갈등을 조율하기보다는 그 갈등의 최전선에 섰던 것으로 보이는데 무엇이 시발점이 되었는지는 기록에 나와 있지 않으나 영웅기에 따르면 장비가 조표를 죽이려 했고 그래서 조표는 사람을 보내 여포에게 지원을 요청했다 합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단양 출신 허탐은 사람을 여포에게 보내 장비와 조표가 서로 다투어 장비가 조표를 죽이니 성중에 대란이 일어나 서로 믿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단양병 천명은 서쪽 백문성 안에 주둔하고 있는데 장군께서 왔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펄쩍 뛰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장군의 군사들이 서쪽 문으로 온다면 단양병들이 즉시 성문을 열어 장군을 맞아들일 것입니다. 라는 내용을 전달하게 했다 합니다. 결국 장비의 실책으로 인해 여포는 손쉽게 하비성 안으로 진격해 들어왔고 장비는 여포와의 전투에서 패하여 도망치니 이로 인해 유비의 처자식과 군자금과 휘하 장수들의 가설들까지 모조리 여포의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하여 유비는 원술과의 전투 도중에 본진을 잃게 되었고 이로 인해 제대로 된 보급을 받지 못해 휘하 관원과 군사들이 서로 잡아먹을 정도로 굶주렸다고 하며 이때가 유비 인생에서 바닥을 뚫고 지하로 들어간 최악의 시절이었으니 유비가 장비를 때려 죽여도 장비는 할 말이 없었을 것입니다. 건안 십삼 년 유비가 유표에게 몸을 의탁하고 있던 시기에 조조는 유표를 정벌하기 위해 남하를 시작했는데 유비 입장에서는 재수없게도 그 타이밍에 유표가 죽어버렸고 유표의 뒤를 이은 유종은 조조에게 항복해버립니다. 이로 인해 유비는 그대로 빤스런을 시작했는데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의 피난 행렬을 호위하며 퇴각했기에 조조가 보낸 정예 기병 오천 명에게 장판파에서 따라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유비는 상황이 상황인지라 처자식을 버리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고 퇴각하면서 장비에게 스무 명의 수하와 함께 적의 추격을 차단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보통 사람 같았더라면 개죽음을 당할 수 없다며 도망쳤겠지만 장비는 위나라 핵심 책사인 정우, 곽가, 동서, 유협이 극찬하고 주유가 귀화장수로 쓰고 싶어 했을 정도의 맹장이었고 게다가 유비에 대한 충성심이 남달랐기 때문에 그는 그대로 조조의 정의의 기병들과 맞섭니다. 장비는 물가에 의지한 채 다리를 끊고는 눈을 부릅뜨고 모를 비껴 잡으며 내가 장익덕이다. 앞으로 나와 목숨을 걸고 싸워보자 라고 외쳤고 장비의 살기와 용맹함 때문인지 조조군은 감히 접근조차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혹자는 조조군이 활을 사용하면 되는데 왜 활을 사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지만 당시 조조는 유비가 강릉을 점거할 것을 두려워해 군수물자를 내버려두고 경병만으로 양양에 도착하였고 또 유비를 추격하기 위해 그 중에서도 정의의 기병만을 뽑아서 보냈기에 아마 유비를 추격하러 간 기병들은 무장이 간소하여 활을 갖추지 못했을 거라 추정됩니다. 유비가 유장의 군대와 싸울 때 장비는 지원군을 이끌고 물을 거슬러 올라가며 유장의 군현들을 점거했는데 강주에 이르러서 유장군 장수 엄안의 군대와 맞붙게 됩니다. 하지만 엄안은 수많은 전장에서 잔뼈가 굵은 장비의 상대가 될 수 없었고 그대로 격파당해 산채로 장비에게 사로잡힙니다. 장비는 포로가 된 엄안을 꾸짖으며 대군이 당도했는데 어찌 항복하지 않고 감히 맞서 싸웠느냐 라고 말했으나 엄안은 전혀 기죽지 않고 그대들이 무도하게 우리 주를 침탈했으니 우리 주에는 머리가 잘리는 장군은 있어도 항복하는 장군은 없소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에 장비가 분노하며 엄안의 목을 베라고 외치자 이번에도 엄안은 안색 하나 변하지 않고 목을 베면 베는 것이지 어찌 화를 내는가 라고 오히려 더 화를 내니 장비는 엄안의 용맹함을 장하게 여겨 그를 풀어주고 부하로 삼았다 합니다.
조조는 한중의 장로를 평정한 뒤 하후영과 장합을 한중에 남겨 유비와 맞서게 했는데, 장합은 별도로 군대를 이끌고 진격해 파동과 파서 두 군을 항복시키고 그곳의 백성들을 한중으로 옮기려 합니다. 이에 유비는 장비를 파군 탕고현으로 보냈고 장비는 정예병사 일만여 명을 이끌고 장합군과 오십여일간 사투를 벌였는데, 장비는 산세가 험한 것을 이용해 장합군을 각계격파했고 흩어진 장합군의 병사들은 서로 구원할 수 없는 상태에 빠져서 전멸합니다. 이 전투에서 장합은 말을 버린 채 산을 타며 퇴각했고 장합과 함께 도망친 병사의 수는 십여 명이 채 되지 않았으니 장비는 장합을 상대로 대승을 거둔 것입니다. 이러한 장비의 활약으로 인해 파 땅은 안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건안 이십이 년 유비가 장비, 마초, 오란을 보내 하변에 주둔시키니 저족 등 일곱 부족 일만여 부락이 위와의 관계를 끊고 유비에게 호응했고 이에 조조는 조홍을 보내 이들과 맞서게 합니다. 그리고 정황상 오란이 본대를 이끌고 장비와 마초는 지원군의 형태로 전투에 참전한 것으로 보이는데, 조홍이 조휴의 조언에 따라 오란의 군대를 공격해 쳐부수자 장비와 마초는 그대로 달아났다고 합니다. 일찍이 유비는 장비가 군자는 존경하고 우대했지만 아랫사람들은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늘 걱정하며 경은 형벌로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지나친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매일 장정들을 채찍질하고는 그들을 좌우에 있게 하니 이것은 화를 초래하는 길이요 라고 말했으나 장비는 유비의 말을 듣고도 그 버릇을 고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장무원년 유비는 오나라를 정벌하기 위해 나섰고 장비도 이에 응해 군사 일만 명을 인솔해 강주에서 합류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장비가 막 출발하려고 했을 때 장비 휘하 장수인 장달과 봉강이 장비를 죽이고는 그 수급을 들고 손권에게로 달아나는 사건이 터집니다. 그래서 장비 진영의 도독이 유비에게 이와 관련된 표를 올렸는데 유비는 장비의 도독이 표를 올렸다는 말을 듣고는 장비가 죽었다는 사실을 눈치챘다고 합니다. 역사에 이프란 없지만 만약 장비가 죽지 않고 이릉대전에 참전했더라면 유비가 그렇게 대패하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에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장비의 장남인 장포는 일찍 죽었다고 하며 장비의 차남인 장소가 장비의 후사를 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포의 아들이자 장비의 손자인 장주는 훗날 제갈첨을 수행해 면죽에서 등애의 군대와 전투를 치르다 전사했다고 합니다.
관우가 탐했고 조조가 가로챌 정도의 미모를 가진 두씨의 남편은 진희록이라는 인물이었는데 그는 원래 여포의 수하였습니다. 그는 여포가 죽으면서 조조에게 항복한 상태였는데 나중에 유비가 조조를 떠나 서주에서 반란을 일으키려 했을 때 장비는 진희록을 찾아가서 그대는 처를 빼앗아간 사람의 부하 노릇을 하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무슨 꼴이란 말이오. 우리랑 같이 갑시다 라고 말했다 합니다. 이에 진희록은 장비를 따라 수백 리를 갔으나 곧 후회를 하며 되돌아가려고 했기에 장비는 진희록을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위략에 따르면 건안 오 년 하후연 일족의 처자가 열세 살일 때 고향 집에 있었는데 땔나무를 줍기 위해 나섰다가 장비에게 사로잡혔고 장비는 그녀가 양가의 딸임을 알고는 아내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 하후연이 한중에서 전사했을 때 장비의 아내는 유비에게 하후연의 시신을 매장하게 해달라고 요청했다 합니다. 그리고 장비와 하후부인의 사이에서 난 딸은 훗날 유선의 황후가 되었고 유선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았는데 더 훗날 하후패가 촉나라에 투항했을 때 유선은 하후패에게 자신의 아들을 보여주며 이 아이는 하후씨의 외손자요라고 말했다 합니다. 정사 삼국지의 저자인 진수는 장비는 관우와 함께 만인지적이라 칭해진 당대의 호랑이와 같은 신하였다. 그는 의로서 엄안을 놓아주었으니 국사의 풍모가 있었으나 성품이 난폭하고 은혜롭지 못하여 자신의 단점으로 패망하게 되었다 라고 장비를 평가했다 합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장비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